19세기 자연주의 문학의 대표작이라고 평가되며 예리한 관찰력과 뛰어난 작품 구성, 작가 특유의 독창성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민중을 주제로 삼아 그들의 삶과 사랑에 대한 욕망과 두려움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으며 술과 게으름으로 파멸에 이르는 파리 하층민 노동자들의 삶과 가정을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제르베즈는 건달 같은 애인 랑티에와 돈을 벌기 위해 파리에 옵니다. 하지만 랑티에는 바람이나 도망쳐버리고 세탁부 일을 하면서 열심히 랑티에의 아이를 키웁니다. 어느 날 쿠퍼라는 함석공이 다가오고 착하고 성실해 보이는 그와 결혼하여 열심히 일하며 행복하게 지냅니다. 하지만 큰 사고를 당한 쿠퍼는 게으름과 술에 빠지게 되고 다시 그녀의 불행이 시작됩니다. 제르베즈는 구제의 도움으로 세탁소가 딸린 집을 마련하게 되고 꿈꾸던 세탁소를 갖게 됩니다. 그러나 랑티에가 돌아오고 쿠퍼는 술중독자가 돼서 결국에 죽고 맙니다. 내 꿈은 별탈 없이 일하면서 언제나 배불리 빵을 먹고 지친 몸을 누빌